백송교회 찬양단이 오네시모 선교회와 함께 청주 여자교도소를 찾아가 재소자들을 위로했습니다. 열정적인 찬양과 사랑으로 채워진 집회는 코로나로 인해 주춤했던 교정선교에 활력을 불어넣고 재소자들에게도 희망과 용기를 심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일일 충북 청주시의 청주여자교도소, 단단한 철문으로 세상과 단절된 이곳에서 찬양이 울려 퍼집니다. 백송교회 찬양선교단이 오네시모 선교회와 함께 수용자 복음화를 위한 찬양 부흥성회를 열었습니다. 재소자와 교도관 등 이백 명이 모인 성회에서 차유미 목사가 열정적인 찬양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서울 팝스 오케스트라 단원인 이만석 집사는 감미로운 색소폰 연주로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또 김영국 목사의 신나는 율동은 재소자들의 마음을 활짝 열게 했습니다. 지난날의 실수로 이곳에 오게 된 수용자들도 잘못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마음껏 찬양을 불렀습니다. 오네시모 선교회 대표 박상구 목사는 설교에서 구원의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며 절대 믿음을 갖고 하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백송교회 선교단은 수용자 한 사람 한 사람의 진정한 변화와 영혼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며 영치금도 후원했습니다.